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가 깨닫기도 전에 이미 우리를 사랑하시고 구원의 길로 인도하시며 지금 이렇게 주님 앞에 모여 주의 이름을 높여 찬송하고 구원의 기쁨을 노래하며 복음의 일꾼으로 살아갈 것을 다짐하며 하루하루 믿음으로 살아가게 하시니 감사드립니다. 이것이 내가 선택해서 얻은 삶이 아니라 하나님 은혜로 주신 삶이기에 더욱 감사드립니다. 방금 부른 찬송의 가사처럼 주 예수님이 나를 찾아와 주시고 또 만나 주시고 내 모든 어두움 속에 밝은 빛으로 비추어 주시니 내 안에 기쁨이 넘치고 내가 새 사람으로 거듭나 천국 시민으로 하나님 자녀로 살아갈 수 있음에 감사합니다. 죄와 상처와 오해와 불평과 원망이 가득할 수 있었던 우리 삶이었는데 예수님 영접하고 나를 사랑하시고 나를 계획하시어 이 땅에 보내신 하나님 섭리를 알고 나니 모든 순간들이 하나님 사명으로 살아가는 삶이며 소망으로 살아가야 할 인생임을 알게 됩니다. 내가 가지고 있는 무거운 짐들, 내 가정과 일터 속에 나타나는 수많은 이해하지 못할 상황들, 하지만 분명 때가 되어 더 큰 감사와 기쁨으로 깨닫게 하실 주의 선하신 인도하심을 의지하며 지금의 어려움들을 견디고 이겨내려 합니다. 주님 힘주시고 위로해 주시기를 소원합니다. 하나님, 태어날 때부터 몸에 연약함이 있고 장애가 있어서 눈물로 오랜 시간 보낸 가정이 있습니다. 또 건강하게 잘 자라다가 사고를 당하여 병원에 매이고 마음 편히 지낼 날도 없어집니다. 언젠가부터 걱정과 불안이 커져가며 밤에 잠도 못 이루며 몸과 마음의 피곤함으로 일상을 제대로 살아가지 못하는 분들도 있습니다. 질병의 고통이 너무 커서 때론 소리 지르고 몸부림치며 벗어나고자 애쓰지만 벌써 오래되어서 이제 소망도 잃고 그저 하루하루 살아갈 때도 많음을 보게 됩니다. 시도 때도 없이 두통으로 괴로워하며 또 병원에도 가보고 여러 약도 먹어보지만 차도가 없습니다. 걷는 것도 힘들고 가만히 앉아있는 것도 어렵고 어찌해야 할지 답답하고 먹먹하기만 합니다. 이것이 혹시 나의 죄악 때문이라면서 죄책감에 빠지는 그런 일 당하지 않게 하시고 매일매일 삶을 돌아보고 회개하게 하시며 죄의 매임에서 벗어나게 하옵소서. 이것이 나를 더욱 크게 사용하시려는 시험이요 연단의 시간이라면 이겨낼 힘을 더하여 주옵소서. 또한 내 스스로 나를 관리하지 못한 것이라면 이제라도 내 건강과 평안을 위해 기도하면서 더더욱 나를 돌아보며 지켜갈 수 있는 지혜와 도움의 손길도 허락하여 주옵소서. 내가 하나님 허락하신 생명의 시간들 속에 무엇에 얽매여 살고 있는지, 무엇을 중요하게 생각하는지 알게 하시고 깊이 돌아보게 하셔서 내 인생의 중심에 복음과 영생과 믿음과 사랑이 가득한 신앙의 삶으로 살게 하옵소서. 하나님, 오늘 산불 피해 지역에 다녀오는 우리 성도님이 있습니다. 가서 위로를 전하게 하시고 또 우리 성도님들이 모아서 내어드린 귀한 마음들도 귀하게 쓰여지게 하옵소서. 재난 앞에서 가장 앞장서서 이들을 돕는 단체들이 있습니다. 정부를 비롯해서 지방자치단체들 그리고 기독교 기관들과 구호단체들이 연합하여 이들의 회복을 도울 때에 정말로 피해자들에게 꼭 필요한 것들이 우선적으로 전달되어지게 하시고 쓰여지게 되기를 소원합니다. 사람들의 생색내는 것으로 전락되지 않게 하시고 이 기회를 통해 한국교회와 지역교회들이 어려운 이웃을 향해 따뜻한 사랑의 손길을 내밀며 함께 울고 함께 웃는 시간들 되게 하옵소서. 또한 이를 통해서 복음의 능력이 드러나게 하시고 구원의 기회 또한 많아져가게 하옵소서. 우리 교회도 주거 복구와 일상의 세밀한 필요를 찾아 돕는 일에 지원할 수 있어서 감사합니다. 계속해서 이 소식을 들을 때마다 기도로도 동참하게 하시고 가까운 이웃뿐만 아니라 저 먼 곳에서 재난당한 멀리 있는 이웃을 향해서도 우리 손길을 펼쳤사오니 우리의 기도의 지경도 함께 넓혀져 가게 하옵소서. 하나님 나라 확장을 위해서 수고하며 희생하며 내어놓을 때마다 내 안에 있는 하나님 나라 역시 더욱더 견고하게 되는 놀라운 신비의 역사도 허락하여 주옵소서. 이 새벽에도 주님께 나올 때에 준비한 마음과 예물과 또 3년의 소망과 간절한 기도 제목이 있사오니 주님 이 모든 간구와 예물들 받아 주옵소서. 이제 말씀 앞으로 나아가고자 하오니 성령 하나님 함께하여 주시고 주의 말씀을 들려 주옵소서. 예수님 귀하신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말씀은 요한복음 3장입니다. 요한복음 3장은 그 유명한 성경의 핵심이요 또 복음 중의 복음이라는 3장 16절 말씀이 나옵니다. 그리고 이 말씀이 나오기까지 거듭남에 대해서 니고데모와 나누는 이야기가 먼저 나오는데요. 예수님께서 모세의 때에 장대에 달렸던 놋뱀처럼 십자가에 달리실 것을 이야기하시고 또 자신에 대한 믿음을 통해서 영생을 얻게 될 것을 말씀하십니다. 이 시간 니고데모와의 만남을 주로 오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1절과 2절을 읽겠습니다. 그런데 바리새인 중에 니고데모라 하는 사람이 있으니 유대인의 지도자라. 그가 밤에 예수께 와서 이르되 랍비여, 우리가 당신은 하나님께로부터 오신 선생인 줄 아나이다. 하나님이 함께 하시지 아니하시면 당신이 행하시는 이 표적을 아무도 할 수 없음이니이다.
니고데모의 소속과 이름, 신분을 모두 정확하게 이야기하며 소개하고 있지요. 그는 바리새인이고 유대인의 지도자, 이것은 산헤드린 공회 회원임을 이야기하는 겁니다. 한 사람을 이렇게 자세히 소개한다는 것은 이 사람이 중요하다는 것도 말하겠지만 역사적 인물이 맞다는 것과 그리고 이 사람과 나누는 예수님의 말씀이 이제 중요하게 나올 것을 암시하며 알려주고 있는 거죠. 이 대화의 핵심은 율법주의자 중심의 생각을 갖고 있었던 니고데모를 통해서 유대교의 한계, 어떤 유대교의 허구를 지적하고 동시에 하나님의 사랑과 그리고 믿음을 통한 영생의 삶에 대해서 선포하는 것이 핵심입니다. 이 내용의 서두에서 유대인의 핵심 인물 니고데모의 신분을 자세히 설명하면서 읽는 사람들로 하여금 관심과 집중을 갖게 하는 효과도 나타냅니다. 자, 바리새인이요, 또 어떤 의결과 재판에서 유대인들의 리더십이라고 할 수 있는 이 산헤드린 회원인 니고데모를 설명하면서 이런 유대인들 상당수, 당시 리더십들, 당시의 엘리트라 여겨지는 그런 사람들이 현재 예수님에게 관심을 갖고 있었음을 또한 알려주는 그런 본문이기도 하지요. 그런데 이런 니고데모가 예수님을 찾아온 시간이 2절에 보니까 밤에 왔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건 역시 중요한 정보가 되지요. 요한이, 이 요한복음을 기록한 요한이 그 시간에 자기가 그 현장에 있었다는 것도 알리는 것이고, 또 니고데모가 당시 분위기 가운데 신중한 태도로 예수님을 찾아왔다는 것도 알리는 겁니다. 당시 예수님에 대해서 안 좋은 감정을 가지고 있었던 다른 지도자들과 괜히 마찰을 만들지 않기 위해서 아무도 없는 시간에 예수님을 만나러 온 거죠. 사람들의 눈에 잘 띄지 않는 그 밤 시간을 이용한 겁니다. 또한 낮에 만나고 싶어도 예수님 주변에는 워낙 많은 사람들이 있었고 예수님이 병 고치는 일, 가르치는 일에 워낙 바쁘다 보니까 깊이 있는 대화를 나누지 못할 것을 생각해서 이렇게 밤에 찾아가서 깊은 대화를 나눈 것 아닐까, 그런 짐작도 하게 됩니다. 예수님을 향해 니고데모가 여러 곳을 통해 알게 된 선의의 정보가 있었죠. 그리고 자신의 판단을 이야기합니다. 당신은 하나님께로부터 오신 선생인 줄을 아나이다. 그러면서 당신이 행한 이 모든 표적들은 아무도 할 수 없다면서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것을 또한 인정하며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이 보통 사람은 아니다라는 것을 인정하고 있고 그것이 하나님과 연관되어 있음도 지금 말하고 있는 거죠. 근데 그런 인식의 한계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예수님 안에 있는 신성에 대해서는 알지 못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신 것은 알지 못하고 그저 구약의 선지자들처럼 이 시대에 선지자가 한 명 나왔구나, 그런 존재로 여겼다는 거죠. 메시아와도 연결시키지 못하고 있는 겁니다.
니고데모와의 첫 대화로 예수님은 거듭남에 대해서 이야기하죠. 우리 3절부터 5절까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진실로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사람이 거듭나지 아니하면 하나님의 나라를 볼 수 없느니라. 니고데모가 이르되 사람이 늙으면 어떻게 날 수 있사옵니까? 두 번째 모태에 들어갔다가 날 수 있사옵니까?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진실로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사람이 물과 성령으로 나지 아니하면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갈 수 없느니라. 왜 거듭남에 대해서 이야기 초반에 언급하고 있는 걸까요? 이것은 오늘날을 살아가는 우리에게도 도전을 주는 말입니다. 성경을 알고 교회에 오래 다니고 봉사도 정말 많이 하고 오래 했지만 거듭남에 대해서 알지 못한다면, 거듭남에 대해서 체험하지 못한다면 이것은 정말 진지하게 돌아봐야 할 문제이기도 한 거죠. 니고데모가 예수님을 찾아온 이유도 그 중심에는 거듭나지 못한 자가 느낄 수밖에 없는 답답함과 갈증 때문에 나온 겁니다. 그래서 인사말이나 상대방을 인정하는 말, 상대의 공로를 치하하는 그런 말 다 건너뛰고 바로 본론으로 니고데모의 가장 큰 관심사요 갈망이라 할 수 있는 거듭남에 대해서 지금 이야기를 꺼내고 있는 거죠. 저는 이 부분만 봐도요, 니고데모를 충분히 칭찬하며 높이고 싶습니다. 잘 알지 못해도 예수님에 대해 자세히 몰라도 알고자 하는 마음이 있다는 것은 중요한 거거든요. 가끔 성도님들과 상담을 하거나 가볍게 이야기하며 인사 나눌 기회가 있습니다. 목사인지라 직업병처럼 가벼운 대화 속에서 이 사람이 예수님에 대해서 얼마나 사모하고 있을까? 얼마나 예수님을 사랑하고 있을까? 교회를 향한 마음은 어떨까? 가정과 일터에서 얼마나 예수님을 증거하며 살고 있을까? 이 사람의 말투와 언행이 예수님 닮은 그런 말투를 사용하고 있는가? 교회의 미래를 위해서 어떤 아이디어를 가지고 있는가? 이런 것들을 늘 유념하며 대화를 합니다. 그런데 이야기를 할수록 어떻게 하면 돈 많이 벌까? 어떻게 하면 건강히 오래 살까? 어떻게 하면 자식들 잘 키워서 좋은 대학에 보내고 좋은 곳에 취직하게 하고 좋은 사람 만나게 할까? 이런 내용들만을 인생의 중심 주제로 여기며 대화하는 그런 분들을 보게 될 때가 있습니다. 물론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그런 주제들은 반드시 필요한 주제죠. 중요합니다. 하지만 그런 주제의 내용들을 신앙인으로서 어떻게 받아들이고 이해하며 어떤 목적으로 이 모든 것을 수용하며 살아가느냐, 이것이 중요한데 거기에 대한 신앙적 고민보다는 그저 많이 벌고 많이 누리고 또 편안하게 살아가는 것에만 목적을 둔다면 그건 좀 많이 아쉬운 대화일 때가 많습니다. 지금 예수님은 니고데모의 열심과 갈망을 보면서도 동시에 한계와 문제점을 지금 파악하고 있는 거죠.
하나님 나라를 보려면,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려면 거듭나야 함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이 거듭남에 대해서는 오늘날도 이해하기 어렵습니다. 당시 율법의 전문가였던 니고데모조차 이 거듭남에 대해서 생소한 주제이고 이해하기 어려웠을 겁니다. 거듭남이라는 단어 자체를 가지고 설명을 드리자면 이 단어가 가진 뜻은 위로부터, 처음부터, 근원부터, 또 새롭게 이런 뜻과 함께 다시 이런 뜻이 있습니다. 그래서 거듭남이라는 것은 위로부터 태어나는 것, 다시 새롭게 태어나는 것을 의미하는 거죠. 이것이 하나님 나라를 볼 수 있는 유일한 조건임을 예수님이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사용하는 단어 중생이라는 단어도 있잖아요. 영적으로 새 사람이 되었다는 뜻을 가진 단어입니다. 이 거듭남, 이 중생이 구원에 있어서 필수 조건이 된다는 것을 말씀하고 있지요. 이 말이 당시 니고데모로서는 시공간적으로 불가능하다고 판단되어진 것 같습니다. 사람이 태어나고 또 사람이 자라고 늙어가는데 어떻게 다시 인생을 살 수 있느냐, 다시 태어날 수 있느냐, 또다시 어떻게 어머니 뱃속에 들어갈 수 있느냐, 불가능하다, 이해할 수 없다, 그렇게 반문하죠. 율법과 말씀에는 정통한 사람이고 수많은 질문 앞에 율법으로 답을 할 수 있는 그런 전문가 그룹에 속해 있는 니고데모였지만 이 신령한 일에 대해서는 무지에 가깝고 또 체험하지 못한 초보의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이 부분에서도 마찬가지로 짐작할 수 있는 것은 초대교회 당시에 기독교를 유대교의 한 분파로 보는 수많은 사람들에게 기독교는 유대교와 다르다는 것을 알려줄 수 있는 그런 근거가 이 니고데모와의 대화 속에서 짐작할 수 있고 또 알려줄 수 있는 거죠. 3절에서 예수님은 거듭남, 이 중생이 유일한 구원의 방법이라는 것을 말했다면 이제 5절에서는 중생의 방법, 위로부터 다시 태어나는 것에 대해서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바로 물과 성령이죠. 물과 성령을 말하는데 이 물은 곧 세례를 의미합니다. 세례는 곧 죄사함과 성결함으로 연결되어지고 있죠. 그러니까 물과 성령에 대해서 또 다른 곳에서 명확하게 설명하는 구절이 있거든요. 다 찾아볼 수는 없겠지만 딱 두 곳만 이 시간 한번 찾아봤으면 좋겠습니다. 먼저 요한복음 다음에 있는 사도행전 2장을 볼까요? 사도행전 2장 38절인데요. 베드로가 오순절에 설교하는 내용 중에 나온 말씀입니다. 찾으신 분 같이 읽어보면 좋겠습니다. 사도행전 2장 38절 읽습니다.
베드로가 이르되 너희가 회개하여 각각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세례를 받고 죄사함을 받으라. 그리하면 성령의 선물을 받으리니. 여기 이렇게 물과 세례와 죄사함과 성령을 이야기하죠. 다음으로 하나 더 보겠습니다. 디도서 3장입니다. 바울 서신의 마지막 부분 신약 350쪽쯤에 나오는데요. 사도 바울도 물과 성령에 대해서 이야기합니다. 우리 찾으신 분들 디도서 3장 5절 말씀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우리를 구원하시되 우리가 행한 바 의로운 행위로 말미암지 아니하고 오직 그의 긍휼하심을 따라 중생의 씻음과 성령의 새롭게 하심으로 하셨나니. 이렇게 죄 씻음, 죄사함과 성결함, 그리고 성령의 임재는 하나님 나라를 볼 수 있는 유일한 조건이 됨을 성경은 곳곳에서 말하고 있습니다. 이런 말들이 당시 니고데모에게는 이해할 수 없는 말로 들렸을 것이고 이상하고 놀라운 말로 들렸을 겁니다. 그래서 주님은 7절에서 이 거듭나야 하겠다는 말을 놀랍게 여기지 말라고 설명하죠. 율법과 행위와 도덕 중심으로 생각하고 살아왔던 니고데모가 이런 반응을 보이는 것은 어찌 보면 당연해 보입니다. 지금도 오늘날도 예수님에 대해서 성경에 대해서 모르는 사람은 천지 창조부터 부인하잖아요. 사랑과 구원에 대한 이야기에서도 믿지 않습니다. 동정녀 마리아 이야기는 더더욱 더 믿지 않죠. 이상하게 바라보고 있습니다. 저는 이 모든 것을 신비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신비는 사람의 이성과 상식으로는 이해할 수 없는 것을 말하는 것인데 이 영적 원리들이 그러한 것들이잖아요. 그리고 경험하지 못한 자들에게는 여전히 신비스러운 영역입니다. 우리 결혼과 가정생활도 신비의 영역으로 생각하는 분들이 있잖아요. 두 사람이 합하여진다는 것, 두 사람의 삶이 하나로 이어진다는 것은 어찌 보면 결혼하지 아니한 사람에게는 신비의 영역입니다. 단순히 어떤 쾌락이나 번성을 위한 짝짓기로만 이해할 수 없는 거잖아요. 아이를 낳아서 기르면서 양육하면서 수고하고 힘든 거 당연하지만 그에 비해서 그 어린 생명이 주는 놀라운 기쁨과 감동은 그건 신비의 영역입니다. 잠깐 한두 시간 보면서 아, 귀엽다, 사랑스럽다, 그것만으로는 알 수 없죠. 늘상 동행하고 품고 있는 엄마, 아빠만이 알 수 있는 신비의 경험입니다. 예수님은 이 신비에 대해서 8절에 바람으로 설명합니다. 우리 8절도 한번 읽어볼까요? 바람이 임의로 불매 네가 그 소리는 들어도 어디서 와서 어디로 가는지 알지 못하나니 성령으로 난 사람도 다 그러하니라.
자연현상인 바람을 가지고 성령으로 이렇게 비유하며 설명하죠. 바람의 존재를 느낍니다, 우리는. 그리고 확인도 하지요. 하지만 이 바람이 언제 생겼는지, 어디로 왔다가 어디로 가는지 정확하게 알 수는 없습니다. 바람으로 인해 생기는 결과들에 대해서는 분명하게 확인할 수 있지만 정작 바람 자체에 대해서는 우리가 모든 것을 알 수는 없는 거죠. 예수님은 이런 바람이 임의로 분다고 하잖아요. 정확한 원어적 표현과 해석은 이런 겁니다. 바람은 원하는 대로 불어간다는 뜻이에요. 그러니까 사람이 바람의 방향을 바꿀 수 없고 사람이 바람의 속도와 세기를 조절할 수 없다는 뜻입니다. 다스릴 수도 없다는 거죠. 마찬가지로 사람이 성령을 다스리거나 성령을 조절할 수 없는 것이며 성령이 역사하시는 것을 알 수 있다는 거죠. 니고데모가 9절에서 다시 물어요. 어찌 그러한 일이 있을 수 있습니까? 이 말은 불가능하다는 것을 말하는 겁니다. 전부 이해할 수 없고 이루어질 수 없다는 겁니다. 종교개혁자들은 이런 반응, 이런 내용을 가지고 어떻게 표현하냐면은 인간의 전적 무능력이라고 표현합니다. 구원은 우리 사람이 이루는 것이 아니라 오직 믿음으로만 가능하기 때문에 구원과 영생에 있어서는, 이 거듭남에 있어서는 우리 사람의 경험과 상식으로 이해할 수 없는 전적으로 무능력하다는 거죠. 우리 11절과 12절도 한번 읽어볼까요? 진실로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내가 땅의 일을 말하여도 너희가 믿지 아니하거든 하물며 하늘의 일을 말하면 어떻게 믿겠느냐. 예수님께서 지금 두 부류의 사람을 말씀하며 대조하고 있습니다. 성령의 역사를 깨달은 사람들이고 반대로는 확실한 것을 증거함에도 믿지 않는 사람들이죠. 우리이고 너희라고 구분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주제가 믿음과 영생으로 이어져 가고 있지요. 우리 14절부터 17절까지를 읽어보겠습니다. 모세가 광야에서 뱀을 든 것 같이 인자도 들려야 하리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니라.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하나님이 그 아들을 세상에 보내신 것은 세상을 심판하려 하심이 아니요 그로 말미암아 세상이 구원을 받게 하려 하심이라. 여기 보니까 믿는 자마다 두 번이나 반복되죠. 믿는 자마다라고 했어요. 누구든지가 포함되어진 단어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사랑으로 독생자 예수를 이 땅에 보내시고 광야의 뱀처럼 십자가에 달릴 텐데 그 예수님을 믿는 자, 그 예수님을 영접하는 자는 그가 누구든지 간에 심판이 아니라 구원을 받는다는 것을 지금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이것이 복음 중에 복음이고 복음의 핵심이기도 합니다. 이제 이후로 22절부터는 사람들의 관심이 세례 요한에게로부터 예수님에게로 조금씩 옮겨가는 것을 말해주고 있습니다. 마치 비교하는 것처럼 말씀하고 있죠. 그래서 세례 요한 제자들이 답답함과 불만과 불평함을 이야기합니다. 그러니까 세례 요한이 그 제자들의 말을 들으면서 오히려 동의하지 않고 나는 신랑의 들러리만으로도 기쁘다면서 나는 쇠하고 예수님은 흥해야 한다고 말합니다. 우리 28절부터 30절까지 말씀을 읽어보겠습니다. 내가 말한 바 나는 그리스도가 아니요 그의 앞에 보내심을 받은 자라고 한 것을 증언할 자는 너희니라. 신부를 취하는 자는 신랑이나 서서 신랑의 음성을 듣는 친구가 크게 기뻐하나니 나는 이러한 기쁨으로 충만하였노라. 그는 흥하여야 하겠고 나는 쇠하여야 하리라 하니라. 아멘. 주인공이 되지 않아도 조연으로, 엑스트라로도 충분히 예수님의 역사에, 예수님의 길에 내가 함께했다는 것만으로도 만족하고 기뻐하고 감동한다는 이 표현이 또 오늘날 우리에게 도전이 됩니다. 우리는 우리의 힘을 드러내기를 원합니다. 내가 이랬다, 내가 이루었다, 나 때문에 되었다, 그렇게 말하는 것을 좋아하지만 이 세례 요한은 내가 신랑을 보는 것만으로도, 신랑과 함께하는 이 시간, 이 장소만으로도 나는 너무나 기쁘다고, 이러한 기쁨이 충만하다고 말하는 것이 오늘날 우리의 고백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의 말씀들을 기억하며 기도하실 때에 오직 믿음으로 구원받아 영생을 얻게 되는 이 복음에 대해서 우리 무지하지 않기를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평생 복음을 갈망하고 복음을 증거하며 복음의 사람으로 살아가기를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우리 어릴 때 불렀던 노래 기억하십니까? 돈으로도 못 가요, 힘으로도 못 가요. 거듭나면 가는 나라, 믿음으로 가는 나라. 그 하나님 나라를 소망하며 지금부터 천국의 삶, 영생의 삶을 살아가고 있음을 알고 이 땅의 것에 집착하며 끌려가는 인생이 아니라 하늘의 것을 사모하며 지금부터 하나님 자녀로 천국 시민으로 살아갈 영생의 삶을 위해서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함께 주기도문으로 기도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